안녕하십니까, 기똥찬입니다. 캠핑 갑니다. <laughs> 지난 캠핑 때 그 뭐지, fire pit 그거 그쪽 캠핑장에 두고 왔거든요. 우리 다음으로 오는 사람들 쓰라고. 그러고 저기 뭐야, 텐트도 작살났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캠핑 가는 길에 여기 와가지고 텐트도 하나 사고 fire pit도 하나 살라고요. 쇼핑은 좋은 거야? 텐트는 저때 쓰던 거 이걸로 하나 사야겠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짐이 점점 늘어나요.
아, 그래요. 어쩔 수 없잖아요.
아유,
아이고야, 진짜. 아이고, 귀여워.
너무 귀엽다.
<laughs>
어머, 이거 매트다.
집이 두 채네요.
응, 아유.
아, 이거는
이거,
숯불 피울 때 하는 거 좋은 거.
근데 이거 너무 덩치 크다. 이건 집에 있잖아.
요거는 집에 있고.
응. 요거.
이번에는 이걸 사. 근데 나 지금 이걸 살까, 지금 이걸 살까 고민인 거야. 당신 어때?
아,
우리가 적세가 있으니까 이것도 좋고, 뭐 이거는 뭐 세트 되니까 이것도 좋고, 가볍기는 이게 가볍지.
어.
다 가져 다니기는 이게 편하고, 이게 또 무겁기는 뒤집다시 무거워요.
앉아가지고 굴 떼긴 좋은데 얘 좀 낫고. 어, 그 이거 사. 그리고 안 접힌다 이가.
접혀 이거. 이걸 살까?
그래, 1년에 하나씩 사면 되지. 1년만 쓰면 되지.
그래. 이걸로 선택.
선택.
어디 있노? 여기 있네. 아, I buy this one.
Yep.
Yep, this one.
That box you've got there is just this, and then that box up there is this.
Okay. Okay. Okay.
The two together.
The different price.
We can get them because we normally sell them together for a certain price.
Okay.
우와 우와 따란 따란 따란. 돈 쓰면 좋단다.
구독, 좋아요.
아.
따라라라라라. 야. 좋아요. 우. 제가 사랑하는 동네 키아마로 왔습니다. <laughs> 야, 제 영상에서 몇 번 보여드렸죠? 저는 이상하게 이 동네만 오면 기분이 좋아요. <laughs> 제가 오늘 캠핑장 들어가는 게, 오늘은 저기 뭐야, 캠핑 그라운드가 아니고 캠핑 그 사이트에다가 부킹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들어가는 시간이 있는데, 원래는 인터넷상으로는 3시부터 오라고 돼 있는데 어저께 전화했더니 뭐 12시에 와도 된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시간이 11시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낚시를 좀 해보려고요. <laughs> 여기가 오징어가 잘 잡힌다 해서 오징어 낚시 좀 하다가 가겠습니다. <laughs> 꽝! <laughs> 캠핑장 도착했습니다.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자. 근데 여기 처음 왔는데 진짜 크네요.
뭐야?
좌우에 산 좌우에 산 꼭대기 보이시죠?
와, 좋겠다.
저기 저까지. 와, <laughs> 어마어마 큽니다. 자, 일단 텐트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
야, 이쁘다. 아이고야.
나는 좀 벌컥벌컥 먹는 거 좋아한다. 아, 시원해.
아,
확실히 우리들은 이런 거 좋아하나 봐. 단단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
우리도 저런 차 살 날이 있겠지?
아빠, 여보, 난 저거 싫어.
응? 왜?
저봐라, 운전하기도 힘들고.
<laughs> 좋잖아, 그다랑해.
그래, 나는 저거 사고 나는 거 봤잖아.
응.
그래, 너무 무서워. 그리고 너무 좀 그래.
근데 저거는 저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장기 줄 때
그리고 이렇게 또 캠핑 마셔야지. 피터 형님은 저런 거 사시라는 것 같은데.
나는 저거 사는 차라리 차로 된 거.
나도. 내가 그냥 운전하고 다니는 거.
응, 그냥.
나도. 다행이다, 여보.
근데 저게 왜 저냐면 차로 된 거는 다 좋은데 쇼핑센터나 근데 못 들어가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아. 저걸 선호하잖아. 차만 띄가지고 갈 수 있. 근데 가격 차이가 저거랑 모터홈이랑 가격 차이가 많이 날 거야.
응? 근데 그게 낫다. 난 나이 들어서 저거 운전도 힘들고. 아유, 불안해, 불안해. 아빠! 차박이 최고다, 뭐.
아유, 한 병 더 먹겠다. 한 병 더. 아유.
아, 할아버지 하시는 거니까.
캠핑장에 와가지고 지금 이제 텐트 치고 준비 다 해놓고 맥주 한잔하고 실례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생각해 보니까 제 유튜브에 캠핑카 차에 대해서 여쭤보신 분이 많아요. 왜냐면 제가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제 토요타 하일럭스 U2로 제가 그 산에 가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산에 가는 차치고는 좀 가볍지 않냐 이런 질문이 많은데, 제가 그것 때문에 오늘 리뷰를 한번 하겠습니다. 저 눈치 빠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번에 차를 한 대 구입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아, 저 실비아 계시네요. <laughs> 제가 이거 이번에 구입한 차입니다. 제가 그 간단히 리뷰하면, 호주에서는 한국 분들이 현장 일을 많이 하시니까 그 유투를 타시는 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보고 그 투 가지고 산에 가면 지장이 없느냐, 또 어렵지 않냐, 뭐 가벼워서 좀 힘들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은데, 제 영상 보시죠. 짠!
옆에 오, 다친다.
<laughs> 보셨죠? 제가 처음에 제 차를 샀을 때, 하이럭스 샀을 때, 그때는 lift up이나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고 순정으로 산에 갔었거든요. 근데 순정으로 산에 갔을 때도 물론 방금 올라간 그 코스가 쉬운 코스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유트라고 해서 뭐 산에 약하거나 스펙이 딸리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못 느꼈어요. 근데 단지 아무래도 차에는 앞에 타이어를 잡아주고 뒤 타이어도 잡아주는 그런 장치가 있거든요. 그런 장치가 없으면 미끄러지는 길에 가서는 조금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차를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고민은 두 가지예요. 한 가지는 내 차를 업그레이드를 하느냐, 아니면 차라리 차를 돈을 조금 더 줘서라도 차를 한 대 더 사느냐, 이 고민이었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고민을 2년을 했어요. 2년을. 2년을 <laughs> 하다가 차를 한 대 사는 걸로 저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왜냐면 제 같은 경우에는 제 목표가 어쨌든 호주에 살다 보니까 호주를 한 바퀴 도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시죠? 제가 <laughs> 재작년에 멜번 갔을 때 차 퍼진 거 뾰로롱. 아이고, 결국은 차가 퍼져버렸네. 에이, 승질나. 요 장면. <laughs> 요때 제가 돈을 좀 많이 썼어요. 호주불로 10,000불 정도를 깨먹었어요. <laughs> 그렇게 따지고 보면 스펙이 약한 차로 어떻게든 다녀보는 게 중요한 건지, 아니면 돈을 좀 더 들였더라도 스펙이 있는 차를 사가지고 편안하게 가느냐, 이 문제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하이럭스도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무튼 저는 이 차로 바꾸는 걸로 결정을 내렸어요. 2년 고민 끝에. <laughs> 물론 저희 실비아가 허락을 해줘서 샀겠죠. <laughs> 그렇다고 해서 유트가 뭐 차가 나빠서 퍼진 건 아닙니다. <laughs> 제가 멜번 갈 때는 산에서 데미지가 좀 입었는데 그걸 모르고 저 혼자 멜번 가다가 퍼진 거거든요. <laughs> 그건 제 잘못입니다. 차 잘못이 아니에요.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유트로 다니는 것도 별 문제가 없다고 봐요. 제가 리뷰를 하겠지만 업그레이드 시킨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유트랑 SUV랑 고민하시는 분들, 제가 볼 때는 상관이 없어요. SUV나 유트나 산에 가서 캠핑하고 막 힐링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아무거나 있는 차 타시고 산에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이 차를 타고 많은 여행을 다닐 텐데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laughs> 낮잠 한숨 자고 나니까 해가 뉘엿뉘엿 지네요. 저녁 먹어야지. <laughs> 아따, 야, 우리 집 아담하다. 야, 좋아 좋아. 이제 밥 준비합니까?
네.
오늘 뭐 하신대요?
연포탕.
몸탕?
연포탕.
연포탕?
예, 낙지. 이제 집에서 항상 사가지고 이렇게 냉동해 놓으면 자기가 가자 그러면 딱 이제 냉장고에서 꺼내서 이렇게 오면 돼.
낙지. 아, 그렇습니까?
우리는 언제나 준비가 돼 있지, 집에.
연포탕. 아, 기대하겠습니다.
이거는 항상 이제 생물이 나오면 다 사오잖아, 우리.
예.
낙지가 또 오랜만에 딱 나와가지고. 새우는 이제 국물용으로 딱 몇 개 넣고. 우리 이거 둘이서 다 먹겠지? <laughs> 그러면 하면 안 되지, 우리? 뭐 돼. 근데 완전히. 이렇게 뚝뚝 쓰면 된다. 옆에 딱 놓고. 한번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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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지금 필요한 건 뭐? 쑥갓. 우리 쑥갓 좋아한다, 이가. 오야, 씨, 쑥갓이 아니고 쑥갓 나무인데, 이거.
수컷 아니 수컷.
쑥갓. 어머, 여보, 그런 말 야하다. 부끄러워, 야. 이렇게. 추, 파 같이. 이렇게. 얘도 그냥 반만 하면 된다. 여기 다 같이 넣는 거야.
우,
이러면 다 이렇게.
야, 파워 사이트 오니까 <laughs> 이걸 쓰네.
이거. 육수 내니까 마늘도 깔끔하게 안 다지고. 이제 무가 익어야지. 파워사이트 오니까 좋네. 우리 낮잠도 시크하고 쉬러 왔다, 이번엔 진짜.
이거 곱창이에요? 오늘 곱창 구이도 먹는 거예요?
예, 막창, 돼지 막창. 집에서 다 해가지고 손질해가지고.
불 지대로다. <laughs> 야, 불이 끝내줘요.
와, 불 너무 좋다. 새우 이제 육수 내고.
연포탕 끓이는 거예요?
네, 새우는 이제 육수. 집에 있는 거 몇 개 가져왔어요. 일단 양파 좀 넣고. 양파도 육수가 나니까. 큰 거 할까? 여기서 익혀가지고 나중에 저거 해 먹으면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끓으면 잘라서 야채 넣으면 된다.
야, 예쁘게 폈네.
응, 이래 이제 팍 끓으면 잘라서 야채 넣으면 된다.
오케이.
응. 한번 닦아도 되지 않나? 어머, 오리 왔다. 어머, 어머, 잠깐만. 어머, 야, 아줌마 무섭다.
야, 아무리 지금 사람이 있는데 와서.
배고픈가 봐. 아니, 배고픈가 봐. 어쩜 좋아. 배고프니?
야, 사람이 있는데 와가지고.
야, 아줌마 생각보다 무서워한다, 너네.
야, 잘 뺐다.
맛있겠다. 아빠 힘내세요.
니 때문에 더 힘들어.
우리가 있잖아요. 자기가 그런 말 하면 안 돼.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빠 이거 먹고 막 뛰어다니가, 아이가.
어딜 뛰대네.
여기 큰데 저 위에 가서 막
아까 여기 꼬막인데 막 뛰가 또 가.
한 세 바퀴 돌아야 되겠네, 이거 먹으면 오늘. 이제 한번 팍 끓이면 돼. 다 넣으면 돼. 야채, 배추도 금방 익거든. 배추, 미나리, 우리 좋아하는 쑥파, 고추. 다 부어도 되긴 되는데 고추는 칼칼해야 너무 매울 것 같아. 조금만 쳐. 아까도 좀 맵더라. 응. 냄새만 내면 돼. 어차피 여기서 구울 거야.
이건 됐다.
응. 노릿노릿하면 돼. 생각난 김에 집에 가서 다 챙겨놔야겠다. 그치? 됐다. 요렇게 해야 돼, 요렇게. 요렇게로.
응?
요렇게로.
그렇그럼.
응.
이건 됐네.
어, 그니까. 어차피 여기서 고사리 구우니까.
어이구.
됐다.
이야.
진짜 너무 좋은데?
잘라라고? 얼마나 잘라?
응, 잘라야지. 아니, 아까 너무 얇게 말고.
굵게?
살짝 도톰하게. 아이고, 너무 크다, 아빠.
그래?
그렇게 크고 못 먹지.
그래?
아. <laughs> 맛있겠다, 뭐.
<laughs> 야, 색깔 꺼내준다.
먹음직스러워.
야, 먹어보자.
내 간을 한번 볼까?
와, 맛있겠다. 와.
이걸로 간 볼게. 우리끼리 먹을까? 와, 시원하다. 삼삼하게.
야, 맛있겠다. 자, 먹어봅시다.
맛있겠다. 어.
술 갖고 왔어요. 자, 보겠습니다.
짠. 예. 아.
아, 이제, 아유.
자, 굽는다고 고생했다.
자, 곱창부터 기대가 됩니다. 어디?
굉장히 여기 쌈장.
여기.
쌈장이고 이 곱창장. 쌈장하고 다르지 약간. 장만 잘 만들지?
야, 많이, 야.
아니, 아빠 이것도 맛있지, 장.
네. 잡내가 하나도 안 난다.
내가 얼마나 손질 잘했는데. 파는 건 냄새나.
<coughs>
너무 맛있어. 기가 막히다.
야, 내 곱창 이거 이렇게 먹어보는 소원이었는데.
그랬어?
여기 가게 가면 너무 작게 주니까.
맞아. 또 엄청 얇고 고소하다.
야, 맛있다.
이거 맛있지? 오이 꼬돌이. 나 이런 여자야. 얘기만 하면 만들어주잖아. 완벽하진 않아도 비스무리하게. 그 곱창 손질 진짜 잘했지? 냄새 하나도 안 나지? 파는 게 더 냄새나. 못 먹어.
야.
자, 여보. 아빠 꺼도 되겠다, 맞지? 시원하지?
진짜 시원하다.
어. 시원한 거에 시원한 거에 시원한 게 들어갔으니까. 야채도 다 시원한 종류만. 낙지는 여기 폰즈에 찍어 먹어야 된다. 유자 소스야. 이거 여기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 유자에.
야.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뜨거워. 나 소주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와, 양이 언제 다 먹네, 이거.
다 먹어도 된다, 이거. 아우, 이 국물에 폰즈 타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아우. 이야, 곱창 기가 기가 막히게 튀겨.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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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오. 아빠, 낙지 맛있지? 야들야들하지?
진짜.
그래?
곱창 튀겨졌다.
낙지 너무 맛있다. 와, 유자 소스 너무 맛있다. 그대로 찍어 먹. 아빠 이거.
이거 해봐. 끝을 잡아야지.
아, 이거야?
그 대로 돌아내. 아니, 이걸 이렇게 이렇게 돌려야지. 이렇게.
오, 아빠 진짜 잘한다. 이렇게?
그래. 그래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지가 알아서 돌잖아.
와! 받으시오. 서방님, 맛있게 드세요. 조금씩 드세요.
이러면 곱창 하나 딱 먹고.
딱 먹어. 저거 저거. 맛있어. 끼워가지고 한 입 딱 먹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어? 곱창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야, 곱창 오래 먹네. 야,
아유, 진짜. 조금씩 드세요. 아유, 아유.
곱창 오래 먹어봐.
곱창 좋아하구나.
너희 남편 곱창 좋아하는지 몰랐나?
맛있게 드세요.
야, 낙지가 진짜 부드럽다.
맛있지? 생물이니까. 냉동 아니잖아. 내장이 있는 걸 사야 돼. 내장이 없는 건 사면 안 돼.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네.
아, 진짜 많다. 어? 새우 까기가 싫어서.
제가 한번 먹을까? 와, 저 진짜 크다.
진짜 크지? 손바닥만. 아빠 하나고 나 하나만 까줘.
응, 나 새우 잘 깐다.
응, 그러니까. 나 새우 이런 거 안 먹는 게 까는 게 귀찮아. 게도, 게살은 좋아하는데 그것도 먹기 불편해. 아이고.
아, 새우 좋다. 이거 잘 샀다.
잘했지.
이거 물이 맛있다.
맛있지? 응. 달달하다, 이가.
응.
나 주려는 거야?
누가 까달라며.
어, 난 자기 먹고 다른 거 내주는 줄 알았지.
에이, 그런 게 있어.
어머, 여보, 열심히 먹길래. 아빠 모래 빼는 게 좋을 것 같다. 새우 크니까 내장이. 맛있겠다.
맛있다.
달다. 여기, 일본 온 것 같은데?
이 새우 잘 샀다.
어, 유자 소스.
엄청, 엄청 신선하다.
맛있어.
자, 고구마를 꼽읍시다.
와, 씨, 불 너무 좋다.
오씨.
오, 진짜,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자기야, 자기 나무 불은 못 태우는데, 숯은 잘 태우네. <laughs> 어.
이거야?
아빠, 숯 만들면 안 돼, 이거는.
알았어.
접대처럼.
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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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살살, 살살. 될 것 같아, 그렇게 해도.
응, 돼.
오, 불 엄청 뜨겁다. 우리 외갓집에, 알지? 무쇠로 된 거.
응.
그럼 할머니 그 위에 진짜 떡도 구워주고 이랬는데. 나 옥수수도 구워주고, 떡도 구워, 떡을 많이 구워 먹었던 거야.
할머니들은 자기 생각에 할머니 떡 좋아하니까.
응. 떡, 옥수수, 밤도 구워 먹었다 그래. 할머니 밤도 구워주고.
야, 익는 소리 난다 벌써.
오, 야, 지글지글 소리 난다.
저기 소리 좋다.
응. 오, 오, 타, 봐, 연기 난다.
까봐라.
까만 연기. 그래? 근데 왜 이렇게 연기가 나지?
어?
헉!
근데 왜 서글서글해?
나 먹을 수 있다. 숯이 안 됐다. 바깥에 그냥.
어.
오, 야, 안에 맛있겠다.
우와.
오, 헉, 근데 뭐 먹을 수 있다니까.
오. 아, 이거 먹을 수 있네. 오. 오, 예.
진짜 불맛이다.
뭐든지 처음 하니까 뭐 안 되네.
<laughs> 아니, 예전에는 남이 구워줬잖아. 우리가 직접 안 굽고.
그러니까.
형들이 구워줬잖아.
맛은 있는데 탄 맛이 좀 난다.
그게 불맛이야. 탄맛이 아니고.
이거 먹어봐.
어. 응, 응, 응. 엄청 달다.
그래서 맛은 보네.
맛있는데? 완전 불맛.
아, 피곤해. 안녕히 주무세요. 뿅.